자리를 믿음으로 채우라. 두려움의 자리를 믿음으로 채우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이 포위를 당하고 항복하라고 협박을 당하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요, 두려움과 말할 수 없는 불안 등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두려움을 이기는 길은 성전으로 가라는 것입니다. 일 절을 보니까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그렇게 나옵니다. 성경에서 두려움은요, 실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자리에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두움은 실체가 아니죠. 빛의 부재인 것과 같이 두려움 역시도 실체가 아니고 믿음의 부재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은요, 믿음이 채워지면 두려움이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요, 두려움 가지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싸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삼 절을 보니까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우리 삼 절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이렇게 환난, 책벌, 능욕의 날이라. 이것이 무슨 이야기입니까? 책임을 지금 다른 곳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가 문제라는 겁니다. 내가 비통해하면서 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스기야가 지금 무엇을 깨달았는가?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다. 힘이 없다는 것은 지금 믿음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두려움이 있고 불안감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가? 내 속에 믿음이 없다는 것, 그걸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두려움이 몰려오고 막 불안이 있을 때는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인이 뭐냐면 그때 내 속에 믿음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들어가게 되면요, 두려움은 자연적으로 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의 문제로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힘이 없습니다. 왜 힘이 없죠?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서요, 이제 응답해 주십니다. 첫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라. 두 번째는 대적을 물리쳐 주시겠다. 육 절과 칠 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육 절과 칠 절입니다. 시작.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모든 대적을 물리쳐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결국 믿음 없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어지니까 두려워하게 되고 인생 가운데 불안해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요, 우리가 믿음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 장 말씀과 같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들었더니요, 믿음이 생깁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오늘 하루의 가장 처음 시간 우리가 하나님을 말씀을 듣고 기도함으로 시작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셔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죠. 두려움이 다 사라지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어떤 대적이 있든지 오늘 주님께서 물리쳐 주시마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 약속 붙들고 기도하셔서 내 인생에 나를 둘러 포위하고 있는 모든 대적들이 다 물러가지는 은혜의 역사가 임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두려움이 있고 염려가 있다는 것은 믿음이 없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이 생기면 자연적으로 두려움은 떠나가게 되고 불안이 다 떠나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요, 순종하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할 수 없는 것은 맡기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지금 히스기야도요, 엎드리는 순간부터, 기도하는 순간부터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시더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을 때는 히스기야가 두려웠고 유다 백성들이 두려웠죠. 근데 이제 믿음이 생기니까요, 이 두려움이 전이되어 가는 겁니다. 대적에게, 앗수르에게 전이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지 히스기야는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계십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일하시고 계시는가? 구스가 쳐들어온다는 이 정보가 앗수르 정보망에 걸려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대적이 지금 더 큰 소리를 치죠. 우리 성도님들 혹시 어, 물지 않는 개가 더 크게 짖는다는 소리 들어보셨습니까?
그죠? 이 개도요, 겁이 나니까 막 짖는 거예요. 진짜 무는 개는요, 조용히 와서 그냥 문다 그러더라고요. 짖지도 않고. 그죠? 막 짖는 거는요, 지도 무서운 거예요. 어, 그래서 똥개들이요, 막 크게 짖죠? 무서우니까. 그렇죠. 지금 랍사게가요, 자꾸 떠드는 이유가, 막 소리 지르는 이유가요, 자체적으로 자기네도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자꾸 막 잡아먹을 것처럼 협박하고 말로 두렵게 만드는 상황 가운데 막 몰고 가죠. 그러면요, 뭔가 지들도 캥기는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죠? 어, 정말 사탄의 말처럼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구 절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앗수르 왕이 구스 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지금 히스기야에게 있던 두려움이 이제 앗수르에게 넘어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가요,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두려움을 사라지게 하실 뿐만 아니라 대적에게는요, 엄청난 두려움이 임해서요, 자중지란에 빠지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히스기야가 믿음이 생겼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하나님 앞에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루만져 주시고 하나님의 회복하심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기 시작할 때부터 주님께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일하면요, 우리가 일하는 걸로 끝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 주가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그 사자들의 손에서 글을 받아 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글을 여호와 앞에 펴놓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지금 원래 히스기야가 잃어버렸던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의 자리를 잊어버렸었습니다. 그랬었죠. 그런데 위기가요, 그가 있어야, 있어야 될 자리를 다시 찾아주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요, 예배의 자리, 이 기도의 자리에 머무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 있기만 해도요, 우리가 새벽에 이 기도의 자리에 있기만 해도요, 주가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가지고 묵상을 해봤거든요. 히스기야가 처음부터 간절하게 말씀을 펴놓고 기도했을까? 아마 그러지 못했을 겁니다. 그냥 여호와의 이 말씀을 펴놓고 가만히 있었습니다. 하나님 전에, 하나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릅니다. 그 마음 가지고 그냥 아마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가만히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의 자리 나와 있는 것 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시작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 가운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쵸? 너무 눌리고 너무 힘들면요, 뭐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겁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요, 그때부터 주가 일하시기 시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의 위기가 언제 끝나는가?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에 돌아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의 위기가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지금 히스기야로 하여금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회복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요, 결코 기도의 자리 떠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자리가요, 우리 인생을 지켜주고 기도의 자리가 우리를 승리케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니까요, 하나님께서요, 막 눈에 보이도록 일하십니다. 이것을 여호와의 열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십니다. 삼십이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그러니까 인생이요, 내 힘으로 되는 것 아니고 신뢰하고 하나님께 맡기기만 하면 여호와의 일 열심히 주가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 천사가 나타나가지고요, 포위되었던 십팔만 오천을요 한꺼번에 죽여버립니다. 삼십육 절을 보시겠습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나가서 앗수르 진중에서 십팔만 오천인을 쳤으므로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시체뿐이라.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면 십팔만 오천도요, 하루, 하룻밤에 다 죽여버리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핵심은요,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는 믿음이 없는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두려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 가운데 막 두려움이 생기고 불안이 생기죠? 그러면 그거 약 먹으라는 거 아니에요. 어, 약 하나를 먹던 거 이제 두 알로 <laughs> 먹어야 되나? 그런 사인 아닙니다. 어, 그때는요, 말씀 붙들고 어, 믿음 붙들고 기도하라는 사인입니다. 그죠? 인생이 막 부럽고 불안, 두렵고 불안하면요, 약 먹으라는 사인이 아니고 어, 믿음으로 채우고 기도하라는 사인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그때부터 주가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우리 인생 가운데 여호와의 열심이, 주가 일하시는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귀하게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있어야 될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인생에 사탄 마귀가 주는 두려움, 염려, 불안이 있을 때 그때는 믿음으로 채워야 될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때는 내가 있어야 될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될 시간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채우고 기도할 때에 여호와의 열심이 주가 일하시는 것을 저희들 체험케 하여 주셔서 저희들 인생 가운데 저희들을 포위하고 있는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여러 가지 관계의 문제, 그 십팔만 오천에 둘러진치고 있는 모든 문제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해결하여 주시고 풀어주시고 승리케 하시는 은혜를 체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있어야 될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여호와의 전에 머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히스기야가 아버지 문제를 통하여서 있어야 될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들 인생도 이렇게 기도의 자리로 인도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인생에 오늘 가슴에 십팔만 오천에 둘러진 것과 같은 문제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아뢰오니 여호와의 열심히 일하여 주셔서 하나님 저희들 모든 문제들이 해결되고 풀려지고 승리케 되어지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인하여 아파하는 분들이 계실 때 하나님 치료의 역사를 더하여 주셔서 회복되게 하시고 고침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도들 직장의 사업과 사업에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아버지 길이 열려지게 하여 주시고 물질의 축복이 넘치도록 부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합니다. 주여, 주님께서 일하심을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